네, 안녕하세요. 주식 최쌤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시장 분석 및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이때까지 상승을 잘 했던 신규주들 좀 대부분이 하락이 나오고요. 좀 반도체 주들과 로봇 쪽으로 또 수급이 들어온 것으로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코스피, 코스닥 증시 방향 결정이 될 텐데요. 어, 증시 방향을 잘 보고 이제 이번에 새로 들어온 반도체 로봇 관련주의 수급이 계속 잘 들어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 같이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죠. 네, 우선 코스피 차트입니다. 제가 일단 어제 오이평선을 이탈을 했다고 했는데요. 일단 오늘 바로 또 오이평선을 회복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하락 추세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고, 이 위에 백이십이 평선과 사백팔십이 평 강력한 저항이 겹쳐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내일 이게 돌파를, 위로 돌파를 하는지 저항을 맞는지 한번 확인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오늘 힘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늘어나, 늘어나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저항에 지금 가깝기 때문에 일단 이 저항을 맞는지 위로 이제 돌파를 하는지 저항 맞고 하락을 하는지 지켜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봐도요, 지금 이 저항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박스 상단 부근인데 여기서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할지 그대로 강하게 돌파를 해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어제 이제 오이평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발생되었다가 오늘 또 오이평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증시 방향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코스닥. 일단 이 단기 하락 추세선, 단기 하락 추세선 부근을 아직 돌파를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 단기 상승 추세선을 어제 이탈하고 오늘 회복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상승 추세선 이탈한 거를 빠르게 회복을 해주어야 재차 상승 추세로 갈 수 있고, 만약에 회복을 못한다면 여기서 삼각수렴 하방 이탈로 방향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오늘 아주 신고가 돌파 장대양봉 나오면서 거래대금 삼천이백이십억 실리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는 이렇게 좀 장기간 몇 달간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최근에 박스 중심 부근에서 또 미니 박스 만들고 오늘 돌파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주 이쁜 매물 소화 돌파, 신고가 돌파, 박스 돌파, 사상 최고가 돌파, 좋은 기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눌림을 노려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약간 대장격으로 할 수 있는 HPSP 추후 계속 지켜봐야 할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부방입니다. 부방 최근에 한동훈 관련주로 세게 이제 상승 파동이 밑에서부터 상승 일 파 나오고요. 조정 이 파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중요한 이 저항, 저항 맞았죠. 저항 맞았죠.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이 이 노란색 구간인데 내일 음봉 한 번 정도만 더 나오면 이 노란색 구간에 도달할 확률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저항이 지지가 되는 이 영역에서 혹시 상승 일 파 이후에 조정 이 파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듬지팜입니다. 우듬지팜 최근에 신규 상장 흐름 좋았다가 오늘 이제 대부분 하락을 좀 했는데 오늘 그래, 그에 맞 아, 네, 잠깐 영상이 끊겨서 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 대금은 오늘 거래량은 좀 줄어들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지금, 어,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에 어제 돌파했죠. 이렇게 돌파 이후에 오늘 음봉으로 떨어졌지만 좀 중요한 retest 자리 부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수평 저지바 부근, 그 다음에 돌파 장대양봉의 중심, 여러 이제 지지 맥점들이 겹쳐져 있는 이 구간 잘 지켜준다면 좀 재차 단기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오늘 좋은 상승 나왔고 상장때 시가 부근에서 윗꼬리 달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거래량 쫙쫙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 반도체 수급이 오늘 이제 들어온 게 확인이 됐죠. 그래서 추후 눌림에서 계속해서 공략을 해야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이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박스 중심에서 지지 후에 오늘 돌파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 추세선도 돌파하고 박스 돌파도 나오고요. 중요한 아주 기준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추후 눌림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고, 일단 중요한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은 여, 이 노란색 구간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구간까지 눌린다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도 보시면 중요한 지지됐다가 깨지고 저항으로 바뀌었죠. 저항으로 바뀌었죠. 돌파 이후에 지금 지지가 되면서 오늘 오이평 터닝 도치 양봉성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 조정, 약간 상승으로 재차 갈 수 있는 흐름 만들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연이화입니다. 서연이화도 지금 계속해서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잘 지금 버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과 오이평선 부근에서 도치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지금 여기 전고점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중요한 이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 부근에서 아침에 하락 후에 이중바닥 만들고 돌파하면서 시가 돌파하면서 좀 상승이 나온, 그 다음에 또 다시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노란색 구간 잘 지켜주면 좋고요. 이 전고점 매물대를 잘 소화를 한다면 이번 주 이제 삼십 일이죠. 목요일 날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한번 잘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꿈비입니다. 꿈비도 최근, <clears throat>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큰 박스로 움직이다가 이제 박스권 상단 저항 중간쯤에 저항이 지지가 되는 이 영역, 그리고 돌파 장대 양봉의 중심 여기 부근까지 혹시나 눌린다면 지지가 나올 확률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지지 확인하고 접근을 한다면 또 추가 상승 파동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메가엠디입니다. 메가엠디 최근에 이 양봉 터뜨릴 때만 거래량이 터지고 하락할 때는 음봉 거래량 아주 확 줄면서 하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이십이평선과 이 상승 추세선에서 오늘도 도치 캔들 마-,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재차 상승 추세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이 상승 추세선 지지선에서 좀 여러 번 반등이 나왔고요. 일단 그 이 전 상승 파동에서 고점이 조금 낮아지면서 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선을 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조금 한번 지지를 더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대동입니다. 대동 어제 이 중요한 저항 돌파하고 오늘 그 부근에서 아래꼬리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래꼬리 망치형 캔들 등장하면서 약간의 지지 캔들 보여주고 여기서 계속 지지를 해준다면 재차 상승 파동 진행될 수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퓨릿입니다. 퓨릿도 신규 상장주인데요. 일단 최근에 크게 이중바닥 이렇게 만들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제 이제 돌파 이후에 그 돌파 자리, 돌파 자리 상단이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에서 오늘 도치 캔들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이 부근 만 천칠백 원 부근 잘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웅진입니다. 웅진 보시면 여기 지지됐다가 깨지고 저항이죠. 저항 맞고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오늘 그 부분에서 오이평 회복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눌리더라도 이 전저점이나 중요한 노란색 구간 맥점을 잘 지킨다면 좀 추가 상승 파동 나올 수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 최근에 상한가 갔다가 지금 조정 진행 중인데요. 좀 이 음봉 거래량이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중요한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까지 혹시 이 노란색 구간까지 눌림이 나온다면 단기 상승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에코아이입니다. 에코아이 일단 일봉상 상한가 연속으로 갔다가 지금 사음봉 조정 진행 중인데요. 그래서 이때 상장 첫날 양봉의 중심 부근에서 아래꼬리 살짝 달았는데 삼십 분 봉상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중요한 상장날의 저항이었던 부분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이 오만 이천백 원부터 오만 삼천이백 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이 부근에서 오늘 살짝 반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혹시나 조금 더 하락을 하더라도 이 부분 잘 지켜준다면 단기 상승 파동 나올 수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HPSP나 이런 주성 엔지니어링, 뭐 하나마이크론 관심 종목들, 이런 반도체 관련 종목들 수급이 들어왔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로봇주들 조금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이외에도 뭐 유진 로봇이나 이런 로봇 관련주들 괜찮은 오늘 차트를 만들었으니까, 좋은 양봉이 나왔으니까 계속해서 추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